보며 즐기는 낭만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핫하디 핫한 숙소만 모아서 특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소노캄 여수, 그리고 여수 벨메르, 여수 라테라스 커브스위트까지 세 군데 정말 다 매력이 다 각각 다른 그런 곳이에요.
음.
그렇죠? 네.
왜냐면 사실 이 세 가지 다 그 삼 대 미항이라고 불리는 여수의 바다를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숙소들이죠.
네. 음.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ocean view를 즐기면서 힐링을 하는 게 진짜 최고의 그 여행 아니겠어요? 자, 그걸 다 즐기실 수 있도록 오늘 세 군데 준비를 해봤고요.
맞아요. 네.
또 여수하면 또 즐길 거리 많죠.
어.
거기에다 이 먹거리까지, 놀거리까지 너무나 가득한 곳이 바로 여수입니다.
음흠.
그래서 다가오는 여름에는 어디?
그쵸. 음?
바로 여수로 한번 떠나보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수로. 그러면 오늘 여행티비와 함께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네.
네, 출발하시죠.
뿌뿌!
뿌뿌. 자, 첫 번째는 소노캄 여수로 한번 떠나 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볼까요, 여러분? 네.
아, 참.
음! 진짜 이 소노캄 여수는요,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흠. 위치가 기본적으로 너무 좋고, 여수하면 우리가 오동도 생각하잖아요.
그쵸? 오동도 너무 좋죠?
거기를 약간 호텔 부대 시설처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위치가 그만큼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여수의 즐길거리 하면은 이제 뭐 오동도도 있지만 뭐 해상 엑스포도 있고요.
있죠. 음흠.
그리고 케이블카도 있고요. 정말 즐길 곳들이 많은데 이곳들을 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최고의 장점을 가진 곳이 바로 소노캄 여수입니다.
어머나. 헉.
네.
거기다가 view 보이시죠? 약간 그 돛담배처럼 싹 생겨가지고 여수의 상징이라고도 불리잖아요.
어, 너무 좋다. 네. 그쵸?
여기가 서남권의 유일한 오 성급 호텔입니다.
오! 유일한 오 성급 호텔!
음흠.
오, 진짜 퀄리티가, 서비스 퀄리티가 정말 말도 못하게 좋은 곳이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전 좋은 건 여기는 선택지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어떤 선택지요?
약간 객실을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어, 내가 원하는 취향, 내가 누구랑 가는지 거기에 맞춰서 딱 객실을 선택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왜 호텔 같은 경우에는 다 침대방만 있지, 뭐 이렇게 온돌로 돼 있는 곳들, 아니면 침대가 아예 없이 뭐 이렇게 바닥 생활할 수 있는 곳들, 이런 곳 잘 없잖아요.
음, 맞아요.
자, 여러분, 소노캄 여수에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그 취향을 마음껏 반영을 하셔갖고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거기다가 오늘은요, 고품격 뷔페 레스토랑 셰프스 키친에서 주는 조식까지 포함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혜택이 대박인 거죠.
네. 음. 헉, 너무 좋다. <laughs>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 소노캄 여수 좀 본격적으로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오늘요, 가격이 너무 좋지 않아요?
가격이 오늘 지금 room only입니다.
네. 네.
Room only 상품으로 만나보는데 십칠만 천구백 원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어, 너무 좋아요. 자, 소노캄을 십칠만 원대로 만나본다. 이 자체만으로도 정말 좋은데, 자, 여기에 또 이제 소노캄 가시면 셰프스 키친에서 조식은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음. 무조건 드셔야죠.
너무 맛있거든요. 자, 오늘 이 인 조식 패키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인 조식 패키지 이십삼만 삼천백 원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계산해 봤을 때 어, 조식 상품으로 가져가는 게 또 혜택인 이유가 성인 기준으로 저희가 지금 사만 이천 원대거든요.
네. 음. 그럼요. 그러면 이게 두 명이니까 어, 나 맨날 곱하기가 안 돼.
그렇죠? 음? 거의 한 팔만 원대.
팔만 사천 원. 어, <laughs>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숙박이랑 합친다고 생각해도 가격대가 확 올라가는데 이게 사실 호캉스의 꽃은 조식이잖아요.
네. 우와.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인 조식 패키지로 가시는 걸 너무너무 강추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바니바니 또 고객님께서도 오, 오늘은 여수네요 해주셨고요.
오! 그쵸? 네. 네.
안산한기님 고객님께서 평일만 가능한 거요?
음.
아니죠.
어, 주말도 가능합니다.
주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빵여미님도 안녕하세요.
네. 음.
오늘 여수도 가격이 정말 착하네요.
그렇죠. 가격 너무 착합니다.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사랑하는 새님께서는 여수 여행을 준비하셨다라고 해요.
음.
그러면 오늘 진짜 너무 잘 오셨죠.
그렇죠.
혜택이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저희랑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일단 저희가 또 이제 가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다음 배너 넘겨주시면, 자, 저희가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음.
자, 오늘 소노캄 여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까 영상으로 싹 봤던 여수에 가면 반드시 해야 되는 해상 케이블카를 탑승하셔야 되는데, 자, 요거를 두 장을 선착순 오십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음. 네. 어머나. 그러면 빨리 속도가 중요하겠네요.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죠?
선착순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십 팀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자, 두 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네 가지 상품을 구매했을 때 저희가 혜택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 너무 좋겠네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일단 저희가 슈페리어 더블과 트윈룸을 십칠만 천구백 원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네.
디럭스 같은 경우에도 디럭스 트윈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팔천 원부터, 디럭스 트윈 하버뷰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칠천 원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참 좋은 게 또 사랑하는 새 고객님처럼 여행을 준비하신 분들도 갑자기 일정이 변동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럼요. 음, 그럼요.
그런 분들도 체크인 칠 일 전까지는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이런 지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노캄 여수 같은 경우에 지금 해상 케이블카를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 해상 케이블카는 유월 삼십일까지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왜 지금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음. 그럼요.
오월달, 유월달이 사실은 여행하기 가장 좋은 그런 날씨거든요. 요때 여수 가셔가지고 이 선착순, 요 여수 해상 케이블까지 착 다 받아가셔가지고 두 가지 모두 즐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딱 오동도와 바다 그리고 이 시내 사이를 딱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 city view도 조망할 수 있죠.
네. 어, 너무 좋죠. 어, 네.
바다도 볼 수 있죠.
맞아요.
오동도도 볼 수 있죠.
네.
마치 내가 새가 된 것처럼 하늘에 붕 떠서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어, 맞아요. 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여수를 갔다 왔거든요.
네.
해상 케이블카를 타는 걸로도 굉장히 좋지만 타고 넘어가 보시면 거기에 또 이제 볼거리들이 있어요.
음? 그렇죠.
벽화 같은 것도 너무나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왜 그런 거 아시죠?
네.
이렇게 날개 있으면 이렇게 쓰면 나 천사 되고, 어떤 남자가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막 주고 있어요.
맞아요. 어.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어, 이렇게 받고 있고 막 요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받고 이렇게 어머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여수 맥주, 여수 와인 요런 것들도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 이거 와, 오십 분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머나. 그렇죠.
지금 장미향기님 오, 소노캄 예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어, 잘하셨습니다.
얼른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게 저희가 부대시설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호텔 바로 옆에, 그러니까 지도로 검색을 해봐도 바로 옆에가 케이블카가 준비되어 있어요.
네. 음. 맞아요. 오. 그럼 걸어가면 된달까요?
그냥 걸어서 딱 타셔서 떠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가격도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소노캄 여수 같은 경우는 진짜 인기가 많아요.
음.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까 좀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일단 전망을 조금 소개를 좀 드리자면 일단 스탠다드 룸 같은 경우에는 칠 층에서 구 층 전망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하버뷰 같은 경우에는 십 층에서 십팔 층, 그리고 ocean view 같은 경우에는 십 층에서 십팔 층 오동도 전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시티 플러스 오션 전망이든 하버뷰든 기본적으로 다 바다를 조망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음. 바다예요?
그게 너무 좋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소노캄에 갈 때마다 참 느끼는 게 뭐냐면, 어, 내가 워낙 바다에 가깝게 객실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좀 높은 층으로 올라가시면 밑에 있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러면 나 지금 신선인가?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그쵸.
이렇게 나 바다 위에 지금 나 떠 있나?
바다 위에 떠 있는 기분. 음.
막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예약하신 분들은 선착순 혜택도 있지만 저희가 또 구매 혜택도 있기 때문에 구매 인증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여수 라테라스 리조트 코브 스위트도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여수의 발리라고 불리는 그런 곳이죠.
아, 아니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니 진짜 봐도 봐도 놀랍습니다. 분명히 우리나라인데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요.
자, 저는 약간 여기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발리인가?
네. 그러니까요.
여기 동남아 어느 굉장히 유명한 휴양지 있잖아요.
음.
저는 딱 발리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발리가 떠오르는 이유가 이 선셋 보세요.
네. 음, 너무 좋아.
사실 이거를 뭐 어떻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자연의 선물인데 이거를 딱 내 숙소에서 이 리조트에서 완벽하게 조망할 수 있는데 여기는 또 워터파크가 그렇게나 유명합니다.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그렇죠. 오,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이 라테라스라고 한다면 뭐 뭔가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관광보다는 여수의 어떤 관광보다는 난 리조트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휴식을 좀 충분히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라테라스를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네. 음흠. 그렇죠.
네.
그래서 켄터키 예술 고객님께서도 어떻게 예약하나요?
네.
물어보셨는데 야놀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하단 보시면 이 상품 목록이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거기를 클릭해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원하시는 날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저희 선착순 쿠폰까지 꼭 적용을 시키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낭만적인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낭만 여행가님께서 이, 아, 이름이 또 이렇게 또 마침 또 낭만 여행가세요.
네. 그러니까요.
선착순 오십 팀이 들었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고 문의를 주셨거든요.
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는 일단 내가 속도를 냈다면 나의 운, 그리고 나의 기운을 믿고 행복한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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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장미향김님께서 구매 인증을 올려주셨는데 너무 감사한데요. 자, 저희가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구매 인증은요, 혹시 어디 예약을 하셨을까요?
네. 아마 소노캄이실 것 같아요.
네.
소노캄을.
네, 어, 그렇지.
네.
소노캄이셨으니까 소노캄 플러스 동의합니다. 이렇게 한글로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장미향기님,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또 여기게 좋은 점은요.
네. 네.
일단 요새 뭐 이렇게 좋은 날씨에, 선선한 날씨에 바베큐 좋아하세요?
그쵸. 날 너무 좋아. 바베큐 완전 좋아하죠.
근데 이 바베큐를 이 ocean view를 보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라테라스에서요?
그럼요.
라테라스에서요?
그럼요.
어, 너무 좋은데? 그러면 이렇게 발리 느낌이 나는 이 이국적인 공간에서 내가 수영도 즐기고 일부러 캠핑하러도 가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바베큐까지?
음. 그렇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이따도 말씀드릴 거지만 지금 사랑하는 쌤이 너무 잘하셨는데 라테라스 예약 남겨주셨고요.
네. 네. 어, 네. 라테라스. 네.
오늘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혜택이 라테라스가 정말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하나 미리 살짝 말씀드리면 렌트카도 십 퍼센트 할인해드려요.
음. 어, 그래요? 네. 네. 대박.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럼요.
아니, 우리 케이티엑스 타고 가잖아요. 좀 너무 멀다 보니까. 그러면 거기서 택시 잡고 뭐하고 뭐, 뭐, 이, 렌터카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십 퍼센트를 또 할인해준다.
그쵸? 음흠. 맞아요. 그쵸?
너무 좋아요.
그 소영님도 아, 여수 요즘 가면 너무 좋은데 숙소가 오늘 세 가지가 다 좋아서 고민되네요 하셨는데 이럴 때는 사실 저는 아까도 저희가 연아님이랑 같이 얘기했지만 이렇게 좋을 땐 보통 한 여수 가면 삼 박 사 일, 이 박 삼 일 가시잖아요.
네. 너무 좋죠. 네. 음. 네. 음. 그렇죠. 일단 이 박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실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하나씩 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럼요.
왜냐면, 어, 뭔가 이렇게 하루에 한번 싹 다 몰아가지고 그 오동도 쪽에서 한번 묵어보셨다라고 한다면.
네.